도영이 집에서 푹 쉬다가 도영이가 같이 장을 보자고 해가지고 나왔습니다. 지금 마켓에 가는 길인데 비가 오고 있거든요. 근데 확실히 여기 유럽 사람들은 우산을 <laughs> 쓰고 다니지 않아요. 한 명도 우산 쓰는 사람을 못 봤어. 물론 이제 종종 있긴 한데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우산을 쓰고 다니지 않습니다. 우산을 쓰는 게 뭔가 좀 이상해 보이는 그럴 정도로 사람들이 다들 우산을 안 쓰고 다들 비를 맞고 다니고 있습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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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오늘 우리가 먹을 걸 사야 돼. 그리고 토요일 거도 사야 되고 일요일 거도 사야 돼.
어, 어, 음, 음, 오케이, 음.
월요일은 뭐 형 와서 장 보면 되니까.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최근에 닭도리탕 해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거든.
아, 그래?
그래서 그거를 하나 하고 오늘 저녁 먹을 거 고기 사고 그러면 될 것 같아.
어, 좋지. 너무 좋지. 어, 어, 음. 독일의 물가를 한번 보겠습니다.
일단
비슷한 것 같은데 유럽은 물가가 독일까지는 비슷한 것 같아.
여기가 좀 비싼 편이야.
아, 여기가 비싼 편?
살짝 비싼, 살짝 비싼.
아, 아, 계란 보면 알지, 물가를. 가장 저렴한 게 일 점 칠구입니다. 일 점 칠구. 이렇게. 오, 신라면 파는구나.
이거 농심 거.
오.
농심 거 원래 하나 더 있는데, 아, 여기 있다.
일, 어,
농심 신라면. 근데 왜 없지?
일 점 사구네? 그래도 괜찮네.
어, 개비.
가격 일 점 사구면.
근데 좀 나가면 조금 더 싸. 아시아마트 가면.
어, 아시아마트에서.
뭐 보통 거기서 사지.
아, 음, 쌀.
어, 쌀 이게 제일 싸고 그나마 먹을 만해.
음, 음.
이거 주로 먹거든.
꽃등심.
어.
어. 와, 근데 미국이랑 다른 나라에서 들어온다, 고기가.
응, 응, 응. 뭐 한국이랑 뭐 비슷하지. 이것도 맛있어. 이건 돼지 갈비인데 이베리코. 이것도 구워 먹으면 맛있고.
어,
나는 보통 이거 아니면 이거 그냥 비쌀 때는 이런 거 먹고.
어.
어, noch eine Scheibe.
Noch eine, ja.
야.
Okay.
쿰쿰해 맛이?
어, 되게 쿰쿰해.
어.
이거 한번 먹어보자. 온 김에 다 먹어봐야지.
<laughs>
이게 원래 비엔나 소세지야.
아, 그게 원래 비엔나 소시지야?
어, 비엔나 소세지.
어, 그렇구나.
이게 있고
음.
Bockwurst라고 해서 원래 이 두 개는 끓는 물에 넣으면 안 돼.
어. 음.
한 칠십 도 정도 되는 물에 이제 한 십오 분 정도 해가지고 데펴서 먹는 거야.
아. 어. 어.
그래서 나는 이거를 좋아해.
어.
이거는 약간 이게 나중에, 나중에 느끼게 해줄게.
어. 음. 어.
이게 베어 먹을 때 되게 아삭한 게 있어.
어. 오늘 꽃등심 오마카세. <laughs> 도영이가 또 요리를 합니다. 아까 산 꽃등심이 엄청 두꺼워. 와. 이게 여행하면서 계속 도영이 스테이크 먹고 싶었는데 드디어 먹는다.
내가 사진 너무 보내서 그런 거 아니야?
어, 사진 너무 보냈어.
얘는 레스팅 끝났어.
어, 레스팅까지 끝난 거야?
음.
와, 맛있겠다.
얘를 좀 잘라내고.
음. 음. 와.
잘 된 거 같은데? 딱 괜찮은데 여기가 좀 많이 익었네.
어. 음.
기다려봐. 이게 후추가 맛있는 후추거든?
음.
이거 핑크 솔트. 이거 맛있겠다. 와, 색봐 형.
와, 녹아 녹아.
음!
아, 미쳤다.
이 맛이지.
아, 너무 맛있다.
와, 근데 진짜 맛있는데?
음.
와.
와인하고. 음. 와, 진짜 맛있다.
음.
웃음밖에 안 나오는 맛이야.
<laughs> 근데 진짜 맛있다.
음.
고기가 어떨 땐 되게 신선하고 어떨 때는 조금 덜 신선한데 오늘은 진짜 괜찮은 날.
음. 음.
음.
아, 와인도 맛있다.
아, 진짜 맛있는데? 음.
스테이크를 얼마나 구우면 이렇게 구울 수 있는 거야?
어, 거의 매주 먹으면 이렇게 돼. <laughs> 진짜 거의 매주 먹어.
와인을 안 먹을 수가 없어.
소주도 좋은데 소고기랑 먹을 때는 진짜 음 이렇게 뭔가 세척해 주지 않아?
아, 어, 와인이 확실히. 맞아. 나 같은 술찌도 이렇게 술을 먹게 만드는 맛이야.
근데 불행하게 독일은 채식주의자들이 많아.
음, 음,
이렇게 대접하면 끝나는데 말이지.
<laughs>
<laughs> 생일 때 친구들 초대해서 미역국을 두 개 끓였어.
음, 음,
하나는 채식주의자들 용하고 하나는 고기 넣어서.
어, 음, 쉽지 않네.
음. 이렇게 떼서 먹어요.
음,
많아. 음. 맛있다.
진짜 맛있다.
음.
<clears throat> 와, 어,
내일은 그 돼지 갈비 그것도 사자. 그게 진짜 맛있어.
어. 네, 오늘은 도영이랑 <laughs> 드레스덴 시내 구경하러 가요. 이게 여유가 생기니까 유럽에 온 것 같아, 진짜로.
응. 여기가 홍대.
응.
홍대.
홍대처럼 생각하면 되는 거야.
어, 홍대. 완전 젊은 애들 많이 오는.
아, 젊음의 거리구나, 여기가.
어, 어, 어.
아, 그러네. 여기 다 술집, 바 있고, 뭐 일본 식당 있고.
여기가 원래 예술가들이 많이 사는 그거라서 그 집 옆으로 가면 도예 방도 있어.
어. 아, 그렇구나. 응.
여기 진짜 겨울에 항상 우중충하단 말이야.
아, 어.
햇빛 딱 뜨잖아? 사람들이 와 나와. <laughs> 엘베강으로.
<laughs> 아, 엘베강으로?
어. 햇빛 보기 힘드니까 겨울에는 햇빛 딱 뜨는 순간 이제 밖으로 다 나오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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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다. 새소리 봐.
초록초록하잖아. 너무 좋아.
그니까. 초록초록하고 하늘도 맑고.
그러니까
그러니까 한국은 미세먼지 때문에 요즘에 진짜 좀 맑은 하늘 보기가 힘든 것 같아.
여기 여름 되면 애들 여기서 뛰어온다.
응. 아, 봐.
어, 온다 온다 온다.
<laughs> 벌써 뛰어온다, 애들.
어, 어.
<laughs>
저 표정 봐.
표정 봐, 그니까. 엄마 가도 돼? 하고 뒤에 보고. 너무 귀엽다. 나무가 도심 딱 가운데 안에 있잖아. 이게 엄청 시원하다.
어. 이것도 다 심었어.
음, 와.
이제 여름 된다고. 맨날 공사하더라고. 말 타고 있는 금상?
어. 저거 진짜 금일까? <laughs> 아, 어.
아니야. 근데 이게 저녁에 오잖아? 그럼 조명을 쏴서 진짜 금같이 보여.
아. 근데 지금도 봐도 금 같긴 한데 겉에만 했겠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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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때깠겠지. 이미 때렸겠지.
<laughs> 이제 여기 건너가면 구도심이야?
어, 어, 저기.
뭔가 저기에서 사진 많이 찍은 것 같아, 사람들.
어, 진짜 많이 찍어.
음. 여기 밑에는 엘베강?
어, 여기 다 자전거 타고 사람들.
음. 오.
어, 여기 괜찮네.
와.
와, 저 동상 하나하나가 진짜 대박이다.
그리고 여기가 관광도시라서 주말에 이제 외국에서 동독에서 많이 이렇게 놀러 와.
아, 응, 응, 음, 아, 음,
여기 다 단체 관광 온 사람들.
아, 그렇구나. 와, 그림 봐. 대박이다.
와, 천막.
와, 대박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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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나보다 연주해. 아니, 보고 갈까? 앉아서 쉴 겸. 방금 성당을 보고 나왔습니다. 들어갔다가 뜻밖의 그 성악대? 성악대라고 하는 게 맞나? 아무튼 뭐, 아, 성가대, 성가대라고 해야 맞겠다. 그리고 지금 방금 들어갔던 이 성당이 여기 그 드레스덴 다리 딱 건너자마자 있는 이 큰 성당이에요.
여기 성당 주변에 보면 이런 동상들이 진짜 많이 세워져 있거든요. 좀 신기해요. 저쪽 안으로 들어가면.